네, 비서실장님 아까 하신 답변이 제가 좀 납득이 잘 안 가서요. 슬라이드 보여주시죠. 그 시월 구일 대통령실 해명입니다. 경선 막바지에 거리를 두라는 조언을 받았고 그 이후 대통령은 문자를 주고받거나 통화한 사실이 없다고 기억한다. 이게 훨씬 긴 문자인데요. 제가 줄인 겁니다. 근데 대통령이 취임식 전날에도 명태균 씨랑 통화를 했는데 이거 거짓 해명 아니냐 이렇게 물었더니 실장님께서 경선 이후 본선 때 연락을 안 했다는 의미였다.
아니요, 아니요.
그럼 뭐라, 뭐, 뭐가 진실입니까?
그러니까 제가 자, 제가 정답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취임식 전날 그 명태균 씨로부터 전화가 온 것이 사실이죠. 어저께 녹취대로. 굉장히 오랜만에 전화가 온 것이죠. 경선 무렵에 관계를 끊었는데 그동안에 본선까지 완전히 블랭크가 있다가 취임식 전날 수많은 사람이 전화 온 중에 한 명인데 받으신 겁니다. 축하 전화를 짧게. 그게 전부인 것이죠. 그러니까 계속 명태균 씨와의 관계를 유지해오고 문자하고 전화하고 한 게 아니고 경선 과정에서 관계가 단절됐는데 그 이후 취임식 전날 당선 이후에 전화가 온 것을 받은, 받은 것이다.
알겠습니다, 실장님.
그렇게 설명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알겠는데 국민들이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국민들은 대통령의 이 해명을 보고 누구라도 대통령은 명 씨와 경선 이후에 문자를 주고받거나 통화한 사실이 없다고 기억한다고 하셨기 때문에 당연히 당선 이후든 축하 전화든 그 이후에는 완전히 연락이 끊긴 관계구나라고 다들 이해를 했던 겁니다.
그렇게 기억한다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이 잘못 말씀을 하셨든 또는 대통령실이 잘못 해명을 하셨든 이 부분은 국민들한테 사과하셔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인을 유발했기 때문에요.
글쎄요, 뭐 제가 그 사과할 일인지 여부는 좀 생각할 시간을 주십시오. 저는 사과할 정도의 문제가 아니다.
네, 일단 사과.
왜냐하면 충분히 제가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그때 설명을 하셨어야죠.
그때 이제 대통령도 기억이 가물가물하시니까 이게 몇 년 전 일을 그래서 기억한다라고 서술하지 않았습니까?
자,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 기억이라는 게 취임식 전날 수많은 전화가 오는 걸 한 날 받은 것까지 어떻게 기억해냅니까?
다음 슬라이드 두 분의 녹취록 들어보겠습니다. 네.
공관위에서 나한테 그 들고 왔길래 예. 제가 김영선이 경선 때부터 열심히 뛰었으니까 그거는 김영선이 좀 해줘라 그랬는데 이게 말이 많네. 당에서.
진짜 평생을 잊지 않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근데 어제 이 녹취록 공개 후에 재미있는 대통령실 입장이 나왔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자, 일단 공관위 공천 보고 받은 적 없다. 지시한 적도 없다. 그리고 명태균 씨한테 한 말은 그냥 좋게 이야기한 거다. 근데 대통,
덕담 수준으로 얘기를 하신 겁니다. 덕담 수준으로.
대통령실 해명에 따르면 일단 윤석열 대통령은 명태균 씨한테 공관위 보고를 받은 적도 없는데 보고를 받았다고 거짓말을 한 것이 됩니다. 그리고 그저 좋게 얘기한 것이라고 볼 수 있는지 그냥 덕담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공관, 다음 슬라이드. 공관위에서 나한테 들고 왔다. 그래서 내가 뭐라고 말했다. 근데 당의 반응은 어땠다. 아니, 그냥 덕담 좋은 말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하는 경우가 있나요? 보통 알아보겠습니다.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거 아닙니까 의원님.
노력하겠습니다. 이런 걸 좋은 말이라고 하는데, 아니, 그러니까 좋은 말을 이렇게까지 구체적으로 하면 그런 걸 거짓말이거나 진실이거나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아, 의원님 말씀 좋습니다. 그래서 그건, 그래서 그거는 의, 의원님의 관점이죠.
저는 국민들이 좀 납득할 수 있는 해명을 대통령실이 내놔야 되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 이 녹취록 안에 있는 대통령 말씀이 사실이라면은 대통령은 지금 국민한테 거짓말하고 계신 거고, 만약에 녹취록 내용이 뻥이면 대통령이 명태균이라는 필부에 불과한 사람에게 거짓말까지, 아니 지금 공천 보고 안 받으셨다면서요.
대통령의 녹취 내용을 거짓말이라고 자꾸 단정짓고 규정짓지 마십시오. 그거는, 그거는 이소영 의원님의 관점이고 주장일 뿐이지.
아니 공천 관리를, 아니 녹취록은 사실이라면서요. 근데 거기에서 공천 공관위에서 보고를 받았다. 내가 이렇게 말했다.
아니 의원님, 의원님 선거 안, 하, 안 해보셨어요?
반응이 어땠다.
선거 때 여러 사람 도와준 사람들이 얘기하면 민원도 있어요.
거짓말이라면서요. 자, 국민들이 그 해명을 듣고 납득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면 아 내가 잘 챙겨보겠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 정도의 덕담입니다.
자, 다음 슬라이드. 자, 김건희 여사와 명태균 씨 사이의 카톡입니다. 철없이 떠드는 우리 오빠 용서해 주세요. 무식하면 원래 그래요. 지가 뭘 안다고. 저는 명 선생님께 완전히 의지하는 상황이고 명 선생님의 식견이 가장 탁월하다고 장담합니다. 해결할 유일한 분이고요. 대통령실은 여기 등장하는 무식한 오빠가 대통령 아니고 친오빠다 설명했는데 여전히 유효합니까?
네, 그렇게 들었습니다.
네, 그럼 다른 오빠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다음 틀어주세요.
지 마누라가 옆에서 아니 오빠 명선장이 그거 처리 안 했어? 명선장님이 이렇게 놀라셔가지고 전화 오게 그 만든 게 오빠 대통령으로 자격 있는 거야?
이 오빠도 친오빠일까요, 실장님?
그래서 저건 그 누구의 목소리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명태균 씨가 말한 건데요. 명태균 씨가 지칭하는 게 친오빠일까요?
글쎄 뭐 전 저거는 대통령 영부인의 목소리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아까 그 카톡에 등장하는 철없이 떠드는 그 오빠랑 같은 오빠인 것 같은데요. 제가 정말 궁금한 거는 영부인이 되실 분이었던 분인데 명태균이라는 사람에게 선생님 식견이 가장 탁월하다고 장담한다, 사과드린다 이렇게 아부를 하고 굽신거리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 듣기에도 부끄러운.
글쎄 그 워딩 자체를 아부라고 또 규정하십니다. 이 자기적으로 의도적으로 자꾸 그렇게 왜곡, 왜곡해서 하시면 안 되죠.
선생님이 가장 탁월하십니다. 해결할 유일한 능력이 있는 분입니다.
그 워딩이 어떻게 아부입니까?
이거를 이제 아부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사실이 아니라면. 그럼 뭡니까? 아부가 아니면.
자, 명태균 씨 대단한 인물인 것 같은데 다음 슬라이드 들려주세요. 오선 현역 의원인 김영선 의원과 나눈 대화입니다. 틀어주세요.
대통령이 알아서 하겠다 하는데 왜 그래요? 본인 대통령입니까? 내가 지시받았다, 오다 내려왔다 했잖아.
하지 말라는 게 아니잖아.
본인 거, 본인 거, 본인 거 다 윤석열이 오늘 전화해서 윤석열이 뭐라 하는지 압니까, 나한테? 시키면 왜 시킨 대로 안 합니까, 자꾸?
자, 김영선 의원 당시에 막 선거 당선된 오선 현역 의원, 지금 국회의장과 선수가 같습니다. 명태균 씨는 정치나 행정의 기준으로 보면은 아무것도 아닌 분이죠. 근데 오선 의원한테 소리를 치고 왜 시키는 대로 안 하냐. 이 음성 시간 관계상 들려드리지 못한 부분에 권력을 쥔 김건희한테 딱 붙어야 육선한다 훈계를 하고 잡소리 하지 말라고 면박까지 줍니다. 요즘 알바생한테도 이렇게 할 수 없는 거거든요.
글쎄요, 뭐 명태균 씨는 제가 언론을 보니까 여야의 많은 유명 정치인들과 사전에 교류가 있었던 분이더군요.
네, 조금 이따 답변하시고요. 네, 마지막 슬라이드 보여주세요.
네.
제가 보여드린 이 세 개의 녹취와 카톡 안에서의 권력 서열입니다. 등장인물은 네 분이고요. 제일 밑에는 오선 국회의원 김영선이 있습니다. 그 위에는 김영선보다 세지만 아내에게 구박받고 바보 취급받는 대통령이 있고요. 그 위에는 김건희 여사가 있지만 그 위에는 이분들이 아부하고 거짓말까지 해서 기분 맞춰주는 명태균 씨가 있습니다. 이런 관계가 어떻게 가능할까요, 국장님?
<laughs> 너무 어려운 질문이라 답변하기가 어렵습니다.
답변할 말씀이 없으신 거겠죠?
일방적인 주장, 음해성 문제 제기에는 답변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 무슨 일방적인 주장과 음해가 있습니까? 이상입니다.
예, 이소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